네, 민선 팔 기 오영훈 도정이 출범한 지 일 년을 맞았습니다. KCTV 뉴스는 오늘부터 연속해서 오영훈 도정 각 분야를 점검하는 기획뉴스를 마련했습니다. 네, 오늘은 첫 순서로 인사와 조직 운영을 살펴보겠습니다. 문수희 기자입니다.
오영훈 지사는 취임 직후 인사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행정시장을 비롯해 출자 출연 기관장과 공기업 사장에 이른바 선거공신을 임명하거나 추천했기 때문입니다.
모두 오영훈 지사 핵심 관계자, 즉 오핵관으로 채워놓고 계시다는 거예요.
선거 전에 어떤 특정 자리에 대해서 직위에 대해서 약속을 했던 건은 단 한 건도 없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일부 인사청문회 부적격 결론에도 임명은 강행됐고 최근에도 일 년 넘게 공석이던 제주도 법무특보 자리에 오 지사의 국회의원 시절부터 최근까지 선거법 위반 사건을 담당했던 변호사가 임명됐습니다. 여기에다 오영훈표 첫 조직 개편 또한 논란이 됐습니다. 지난해 연말 민선 팔 기 첫 조직 개편을 진행하며 후보 시절 약속했던 노동정책 전담부서 설치 공약을 개편안에 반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최종 확정된 민선 팔 기 공약 실천 계획에 노동정책 전담부서 내용이 빠져 있어 앞으로도 불투명한 실정입니다.
처음에 공약했던 노동전담 부서라든가 노동특보 이런 설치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좀 늦어지는 상황에 대해서는 좀 미흡하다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에서는 이 정도의 그 정도는 하면은 지역 노동은 또 사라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 단행된 오도정의 정기 인사는 전임 도정과 다를 바 없는 연공서열식 관행적 인사의 연장이라는 혹평을 받았습니다. 이 같은 지적에 오영훈 지사가 꺼내든 게 발탁 추천제지만 이 또한 도마에 오르고 있습니다. 사, 오급 승진 심사에서 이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성과 창출 공직자를 발탁해 승진자로 결정한다는 내용인데 실국단 사업소별로 성과를 낸 한 명씩을 추천하고 승진 순위가 낮더라도 발탁 추천제에 의해 승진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게다가 발탁 추천하는 주체가 공무원 근무 평점을 주고 있는 해당 실국장으로 얼마나 공정성을 담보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하반기 인사를 한 달이나 앞당기고 이례적으로 도의회 임시회 기간 중에 단행하며 그 배경을 놓고도 여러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영훈 도지사가 후보 시절에는 도민이 주민이다 하면서 결국 도민들의 결정 이런 것들을 중요시하게 생각하겠다, 중시하겠다 이렇게 밝힌 바가 있는데, 도지사가 되고 나니까 어, 인사 문제부터 시작해가지고 도지사가 말하는 것하고 실제로 행동하는 것이 다르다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제주도와 의회 간 소통과 협치도 아쉬운 점으로 남고 있습니다.
같은 당의 도지사와 다수당 의회의 탄생으로 기대감이 높아졌지만 예산을 두고 갈등을 빚으며 한바탕 홍역을 치러야 했습니다.
서로 어떤 방법을 가지고 어, 지역에서 사업화시키고 추진해 나갈 것인가, 이런 부분에서 공유해야 되는데 이런 공유하는 뭐 시점이든 내용이든 절차든 이런 게 좀 미흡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서로 좀 소통하고 어, 공유를 하면 잘 풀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출범 일 년을 맞은 민선 팔 기 제주도정. 새롭게 시작하는 이 년 차부터 오영훈 지사의 변화와 혁신의 의지를 제대로 녹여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CTV 뉴스 문수희입니다.